뭐했어? 오줌 아무데나 또 싸웠어? 안 싸웠어? 뭐야 저거 무무? 저 왜 저렇게 해놨어? 들어가 들어가. 저 왜 저렇게 해놨어? 스기야, 어? 누가 저렇게 하라 그랬어? 말대꾸 하는 거야 지금? 혼날 거야? 무무, 왜 저렇게 해놨어? 스키야, 너는 이거 이따 치우고 보자. 오늘 훈련 들어간다. 무무, 아빠 봐. 새침한 척 하지마. 네가 잘했어? 뭔데 이거?